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펫시뮬 X. 오늘의 댓글. 자, 오늘도 어김없이 펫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요즘 좀 펫시뮬이 할 컨텐츠가 많아. 어? 좀 대격변이 있었잖아요? 경매장 시스템이 도입되고, 또 이제 펫들 현재 시세가 나오기 시작하고, 저 랭킹보드도 이제 펫 시세로, 펫 시세로 나오게끔 바뀌고, 이 게임이 본격적으로 장사 게임이 되기 시작하면서 좀 컨텐츠가 많아졌어. <laughs> 아, 왜냐면 나 일단 gem도 많이 쟁여놨고 펫들 가격이 다 낮아지니까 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펫시뮬을 좀 자주 찍고 있는데 계속 좀 밀린 컨텐츠 이것저것 이것저것 찍다 보니까 계속해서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지던 오늘 해볼 컨텐츠는 소포 개봉하기! 빠밤. 저기 있는 이 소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선물을 한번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원래 좀 더 쌓이면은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안 쌓이더라고. <laughs> 아, 여러분 이제, 이제 시청자분들이 내 말을 들어주기 시작하셨나봐. 안 보내는 게 맞아요, 님들. 보내지 마세요, 저한테. 취소 없어요. 나한테 보내면 끝이야. 그러니까 이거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진짜 필요 없는 것만 보내세요. 보내실 거면. 다시 한번 경고를 드리면서 어떤 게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짜란, 슥. I love your video 하면서 바로 그냥 들어오자마자 사십억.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다이아몬드의 가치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게 사십억이 보통 사십억이 아니야. 옛날로 치면은 거의 한 백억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펫 가격이 다 떨어졌잖아. 아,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는 한 번에 받게 해야지. 또 또 하나씩 누르라고 멍청아. 아무튼 아, 예, 사십억 감사합니다. 그리고 Huge Gold Hellrock. 아, 이 Huge Gold Hellrock이에요 여러분. 국밥이에요, 국밥. 그냥 Huge Hellrock 그리고 Huge Gold Hellrock, 얘네들이 시세가 안 변해. 얘네만 시세가 안 변해요. 국밥 든든해. 얘네들이 진짜로 막 금마냥 집안에 막 금 쟁여놓는 거 마냥 쟁여놓으면은 괜찮은 그런 펫이에요, 얘가. 아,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오레오님. 다음은 Huge Cupcake. 얘도 처음에는 가격이 뚝뚝뚝뚝 떨어지더니 한 이십 몇 비 정도에서 든든하게 가격을 계속 방어해주고 있는 든든한 녀석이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뻥님. I'm your fan, so I will give you my all. 난 너의 팬임으로 내 모든 걸 줄게. 하지마! 그러지마! 아니 뭘 모든 걸 줘. 하지마! 부담되게 하지마! 나 분명히 필요 없는 것만 보내세요. 보낼 거면. 안 그러면 보내지마! 받기 아니면 삭제밖에 없다고. 반환이 없어요. 어, 뭐야 이거. Comet is landing is to the pick. 어, 잠깐만! 유성 떨어졌대요. 잠시만요. 저거는 못 참지. 혜성은. 유성 떨어졌다. 혹시 알아? 여기서 좋은 거 나올지? 어, 왜 이렇게 약해? 아, 맞다! 나 제일 센 펫! 지금 그 보육원에 맡겨놨지? 아! 안 돼! 아, 유성이 떨어졌는데 캐질 못해! 안 돼! 아, 잠깐만, 보육원에서 이거 못 돌려받나? 돌려줘요! 제일 센 펫 돌려줘요! 아, 깜빡했네, 이거. 안 돼! 이거 취소 못함? 예, 돌려줘요, 내 히드라! 아니! 아니! 유성이 떴는데 캐질 못하네, 이씨. 아이, 바보야. 멍청아. 저걸 맡겨놨으면 안 되는데. 예, 소포나 마저 봅시다. <laughs> 소포나 마저 보라는 신의 계신가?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뻥님. 근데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다음은 인티님의 Huge Skeleton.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와, 시세 엄청 많이 떨어졌나봐. 이 Huge, Huge Skeleton 이름이 일 점 오 티야. 옛날에 일 점 오조에 팔던 애 아니야. 그러면 일 점 오조에 팔던 애가 현재 오십사 비. 아니 뭐야, 떡락도 이런 떡락이 어딨어. 하, 옛날에 얘, 얘가 일조였는데. 그 다음은 레오님이 Huge Hellrock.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Strength 쓰리. 얘도 국밥이죠. 든든. 가격 안 떨어져. 든든. 딱 시세가 완벽하게 정해진. 그리고 그 다음은 Huge Safari Cat. 아, Huge Safari Cat. 얘는 지금 이벤트로 나오고 있는 애잖아요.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벤트로. 이벤트로 나오는 공짜 pet이다 보니까 그래도 싸지 않을까 싶은데요. 만약에 얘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바로 그냥 이벤트가 끝나버리면은 얘 가격이 엄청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 지금 나온 게 천이백 마리밖에 안 나왔거든. 펫이 존재하는 수치 자체가 적기 때문에 얘를 만약에 계속 쟁여놓으면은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 이벤트가 빨리 끝나면. 그래서 얘도 약간 비트코인 마냥 쟁여놓을 가치가 있는 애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게다가 백 원까지 보내주셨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그 다음에 캔설님의 Huge Cupcake 국밥 든든. 거기에 이십 비까지, 아 이 비까지. 그리고 갤럭시 헬님의 든든 컵케이크. 요즘은 이렇게 시세가 많이 안 변하는 애들이 좋은 것 같아. 든든하니 언제든 팔 수 있게. 그 다음은 Huge Forest Wyvern. Wow, 얘는 아직도 가격이 그래도 꽤 괜찮죠? 얘도 오천 마리밖에 없는 pet이라 얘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 생각만큼 엄청 떨어지진 않은 괜찮은 pet이네요. 그 다음은 코리아 피플님의 Huge Cringe Cat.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서소니님의 Huge Cupcake 든든. 그리고 빅토리 케이알님의 Huge Nightfall Pegasus. 이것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얘도 가격 엄청 비쌌는데. 돈트케어님의 Huge Mister Crow 잘 쓸게요. 그리고 Huge Jolly Penguin 디디엘 호호님 감사합니다. 스켈리님의 Huge Orca, 데빌님의 Huge Jolly Penguin, 그리고 판다동님의 Huge Gold Hellrock 든든. 아주 든든. 얘는 그냥 어디에서나 일 원에 올려도 정가에 사가는. 그리고 Huge Pumpkin 제이덴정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케이알에스님 Huge Cupcake, 케이엘에스님 Huge Hacked Cat, 케이알디에이치에스님 Huge Gold Hellrock, 그리고 Huge 익룡 물음표님. 어 뭐야, 이, 이름 왜 이래? <laughs> 아, 이름 되게 rare하시네. 그리고 엑스맨즈 브이님 Huge Gold Hellrock 든든, 화이트님의 Huge Scary Cat, 스피드선님의 Huge Cupcake, 스피드선님의 Huge Gold, 아 Huge Hellrock, 스피드선님의 Huge Scary 코기야. 뭐 이렇게 많이 보냈어? 아니 스피드선님의 Huge Neon Twin Twilight Wolf. 아니 뭐 이렇게 많이 보냈어 이분은? 갑자기 사연타 빠바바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러분. Claim all! 이렇게 한 번에 받기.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필요 없는 것만 보내세요. 이렇게 내 모든 걸 드립니다 그러지 마세요. 어? 반환이 없어 이거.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좀 판매 장사한다고 판매해서 횡했었는데 다시 좀, 좀 든든해졌네. 근데 아마도 또 장사할 듯 얘네로. <laughs> 아, 시청자분 보내주신 건 정말 감사한데요. 이걸로 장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좋은 펫이 나오거나 좋은 업데이트가 됐을 때 바로바로 구입을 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쟁여놔 봤자 계속 가격이 떨어지거든. 이거 갖고 있어봐야 손해야. 골드엘락 이런 애들 빼고는 갖고 있어봤자 가격이 계속 떨어져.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선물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덱을 좀 맞추려고요. 어차피 펫들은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할 텐데, 그러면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팔고 할 때마다 펫을 꺼낼 때 얘네 모습이 계속 바뀌잖아? 어쩔 때는 골드 헬락이 이렇게 있고, 어쩔 때는 얘네들이 있고, 어쩔 때는 얘네들이 있고 이러니까 좀 통일성이 없더라고. 그래서 내가 뽑을 수 있는 펫 한 스물한 마리, 여유, 여유롭게 한 스물두 마리까지는 같은 펫을 싹 다 모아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펫을 모을지 여러분에게 추천을 받으려고 합니다. 내가 나름대로 후보군을 좀 정해놨어. 일단 첫 번째 후보, Tie-dye Cat, Huge Tie-dye Cat. 얘가 이쁘기도 하지만요 여러분, 펫이 존재하는 숫자가 한 육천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비트코인 마냥 얘네들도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 이쁘면서 약간 투자 가치가 있어. 일단 Tie-dye Cat이 일 번. 그리고 이 번은 내가 갖고 있네, 얘 Huge Mosaic Corgi. 얘는 가격이 일단 최근에 경매 시스템 때문에 가격이 많이 낮아졌고, 게다가 이뻐. 완전 귀여워. 모자이크 시리즈 중엔 얘가 제일 귀여운 듯? 그래서 얘를 스물한 마리 쫙 뽑는 거, 이게 후보 이 번. 그리고 삼 번은 내가 예전부터 그냥 좋아했던 Huge Pumpkin. 얘는 그냥 귀여워. 그리고 가격도 많이 낮아졌어. 얘 원래 한 팔십 비, 백 비 넘었거든. 근데 이제 한 사오십 비 하니까 얘도 할만해. 얘가 삼 번. 그리고 마지막 사 번은 Huge Red Balloon Cat. 걔도 가격이 많이 낮아졌더라고요. 한 사십 비면 구하더라고. 걔도 이쁘면서 Red Balloon Cat 이십 마리 쫙 꺼내놓고 거기다가 마지막에 타이타닉 Red Balloon Cat을 딱 꺼내면은 완벽한 어? Red Balloon Cat 그 시리즈가 되는 거야. 그게 후보 사 번. 어떤 거를 사면 좋을지 여러분에게 한번 투표를 받으려고 합니다. 어떤 게 좋을 것 같은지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를 참고해서 제가 한번 그 덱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 물론 여러분이 해주신 대로 백 퍼센트 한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아예 참고만 한다는 거야, 참고만. 일 번 Huge Tie-dye Cat, 이 번 Huge Mosaic Corgi, 삼 번 어, Huge Pumpkin Cat, 사 번 Huge Red Balloon Cat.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밤. Red Balloon Cat은 원래 후보에 없었는데 타이타닉 Red Balloon Cat이 그 삼 조 때까지 떨어졌더라고요. <laughs> 아니 삼 티까지 떨어졌어. 내 돈 지금 십 조 있으니까 솔직히 잘만 하면 두세 마리 코지 구할 수 있단 말이야. Red Balloon Huge 쫙 깔려있고 맨 뒤에 그 Red 타이타닉이 딱 있으면은 어? 엄청 멋있지 않을까? 아무튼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이 게임이 장사 게임이 된 만큼 어차피 얘네들은 시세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빨리 팔아버리고 내가 그 말했던 나만의 덱을 한번 맞춰봅시다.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필요 없는 것만 보내세요. 필요 없는 거, 아 그렇다고 해서 막 이벤트 펫 그런 거 보내지 마시고요. <laughs> 그거 자리만 차지하고 어 저기 합성재료도 안 되고 필요도 없어요 그거. 와 팔리지도 않아. 그 이벤트 펫 보내지 마세요 님들. 자리만 차지하고 이거 안 팔려 안 팔려. 가치가 없어 지금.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끝.